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후방 지원 대기 중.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Prove your efficiency.
무슨 일인가?
Welcome, Commander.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Ready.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자, 후회 없이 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진입 중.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Mayday, Mayday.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따끔한 맛을 보자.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이제 전화 자세히 말해보라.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자, 후회 없이 해보자.